2월 9일 화요일, 택함받은 종의 길, 겸손을 겸비한 긍휼 사역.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7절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는 자비를 원하시고 사람을 죽이는 제사를 싫어하십니다. 사람을 죽이는 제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제사는 거룩한 일이지만 사람을 묵살하는 제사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예배 순서가 중요해서 사람이 수단이 되는 그런 예배가 있습니다. 또 행사를 진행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봉사와 섬김이라는 명목으로 사람의 노동과 감정을 착취할 때가 있습니다. 또 예배 자체가 너무나 중요해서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도 안식일이라는 시스템이 중요했지 사람을 살리는 안식일의 정신은 내팽개쳤습니다. 안식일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안식일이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목적이 하나님 때문이라면 하나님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8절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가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율법을 지키라고 만드신 것입니까? 둘 다 아닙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나의 안식일은 사람을 살리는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으로서 나의 안식일도 사람을 살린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목적은 안식입니다, 여러분. 안식이 목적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쉬는 것인데 안식일에도 쉬지 못하고 손이 마른 사람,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이 있다면 고치고 끌어내어서 함께 안식하는 게 맞지 않나요? 그런데 어찌하여 바리새인들은 이 살리는 율법을 죽이는 율법으로 거꾸로 해석하고 적용할까요? 그 해답이 18절에 있습니다.
18절입니다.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19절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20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율법을 이해할 수도 없고요. 사람을 살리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저는 오늘날 성령 받지 못한 그리스도인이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교회를 오래 다녀서 스스로 하나님을 안다고 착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가 바리새인 줄은 몰라요. 자신도 모르기 때문에 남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선과 그 입술의 고백에서 자신이 성령 없는 자라고 본인 스스로 날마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성령을 훼방하고 사람을 살리는 사역에 늘 딴지를 걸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종종 다투며 종종 들레며 종종 상한 갈대를 꺾으며 종종 꺼져가는 심지를 무참히 꺼버립니다. 사랑하는 나눔교회 성도 여러분, 당신은 정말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기도 시간이 따로 있으셔서 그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고 계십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말하지 마시고요. 행동하지 마시고 심지어 생각조차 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그 생각은 14절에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교회를 어떻게 방해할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죽일까? 라는 그 생각뿐입니다. 그게 바로 바리새인의 생각. 그게 바로 성령이 없던 바리새인의 생각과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시기가 끝나면 뜨겁게 기도회를 가졌으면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비록 두세 명이 모일지라도 뜨겁게 찬양과 기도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문제가 해결되고 방언과 은사를 체험하면서 정말 신나고 행복하고 힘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성령을 바라지 않으면 21절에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은혜와 성령을 자꾸 무시하면 그 은혜와 성령은 다른 이방인에게로 넘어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분은 이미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성령 없는 자처럼 말하고 행동하지 마십시오. 너무나 싫습니다. 이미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니 그분에게 묻고 그분에게 들으십시오. 기다리시고 함께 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해석해 주시고 적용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교회를 살리고 성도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남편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묵상 에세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좋은 교사입니다. 당신은 좋은 교사입니다. 라는 책을 쓰신 김용재 선생님의 글입니다. 교사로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다. 그러나 완전한 실행이 100%라면 아이들이 60에서 70%만 실행했어도 100% 한 것으로 좋게 보아주자. 생각하기를 예배 시간에 휴대폰 문자 확인을 47번이나 하네. 나눔 시간에 창밖을 13번이나 내다보네. 인사를 안 하고 간 게 벌써 7주째야. 라고 짜증스러워 하며 마음에 안 들어 할 게 아니라 아이들의 좋은 점을 보아주자. 그럴 때 아이들도 우리의 바라봄에 긍정적으로 반응한다. 하나님은 당신을 좋게 보신다. 주님의 그 고운 눈길로 당신 스스로를 보라. 스스로를 좋게 볼 때 당신은 평안과 여유를 누릴 수 있다. 당신에게 붙여주신 영혼들을 고운 눈길로 바라볼 때 그들은 좀 더 편안히 하나님의 손길 아래 머물 것이다.
스스로 자신을 좋게 보는 건 좀 위험하고요. 남을 좋게 보는 게 더 좋습니다. 바리새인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좋게 봤기 때문에 그렇게 함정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남을 좋게 보십시오, 여러분. 요거는 제가 하나 이야기하자면, 저는 목회를 하는데 여러분을 사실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더 기대하거나 바라지도 않고요. 사실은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잘나서 조금 더 열려 있어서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향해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얼마나 부족하고 비참한 죄인이라면, 제가 목회자가 아니면 얼마나 죄악으로 빠졌을 것이면 하나님께서 이 목회자로 세우지 않으셨겠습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수많은 성도들로부터 목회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연약하고 제가 젊고 어리고 부족해서 여러분에게 목회를 받고 있는 거예요. 제가 섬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를 섬겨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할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뜨겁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뜨거워지면 돼요. 제가 뜨거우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도 뜨거워지십니다. 그래서 목양을 통해서 불 붙는 건 바로 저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말씀 보고 있는가, 내가 성령 안에 있는가, 사실 저 혼자 되게 많이 저를 많이 바라보고 신경을 많이 써요. 그것은 또 여러분들 위한 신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땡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 자신에게 채찍질 할 때 그게 오히려 여러분을 향한 채찍질이 된다는 것을 저는 긴 시간 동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 안에서 행동하시고 생각하시고 말하십시오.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 가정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께 오늘 물어보시고 들으시고 주님 손잡고 오늘 하루도 동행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도 주님과 거룩하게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제사가 아무리 거룩하여도 그 안에 자비가 없으면 그 제사조차도 사람을 죽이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내 생각과 내 원칙이, 내 기준이 아무리 거룩하여도 그것이 남편을 죽이고 사람을 죽인다면, 목회자의 생각이 아무리 거룩하여도 그것이 성도를 죽인다고 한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 그 행동은 잘못된 행동이라고 오늘 본문 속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사람을 살리는 말로, 성도를 살리는 사역으로 오늘 그렇게 목회하고 가정을 돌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주장하시고 말씀하시고 간섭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